혹시 당신은 마을에 사시나요? 그럼 당신은 우리 마을의 주민을 위한 마을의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마을의제? 그게 뭔데?
마을의제는 마을 비전, 마을 계획, 마을 마스터 플랜 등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프로그램과 사업 중심의 단기적 특정 활동을 지향하고 마을 공동체가 추구해야 할 가치와 활동 과제, 그리고 활동 주체 간 관계 설정 및 역할에 대해서 심도 있는 논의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효과적인 수단이기도 합니다. 마을의제의 수립은 마을 내 다양한 주민들이 모여 앞으로 우리 마을이 추구해야 하는 가치와 그에 따른 활동의 방향에도 큰 영향을 주게 됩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주민들의 주체적 참여를 통해 마을의제가 작성되고 이를 바탕으로 다 함께 살고 싶은 마을을 만들기 위한 마을 공간 개선 및 공동체 활성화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그럼 이러한 마을의제를 우리 마을에서 작성할 수 있을까요? 마을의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고려해야 할 몇 가지 사항이 있습니다. 첫째, 마을 만들기 활동 경험이 있는지. 둘째, 사업 추진을 위한 마을 내 거점이 있는지. 셋째, 마을의제 작성에 주도적으로 참여할 마을 주민 지도력이 형성되어 있는지. 넷째, 행정에 관심, 주민과 파트너십이 이루어져 있는지. 다섯째, 마을 구분이 분명하고 상대적으로 공동의 이슈가 분명한 마을인지. 이러한 사항들을 모두 충족할 수는 없지만 마을의제 작성 또는 실천 과정을 효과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는 마을 주민의 역량, 그리고 마을의 상황을 충분히 고려해야 합니다.
마을의제 작성은 크게 사전조사, 사전기획, 기본구상, 구체화, 공유 및 심의의 다섯 단계를 거쳐 작성됩니다. 사전조사는 코디네이터가 마을을 이해해 나가는 과정으로 마을의 역사, 인문, 사회, 물리적 현황에 대한 데이터를 구축하고 이를 기반으로 종합적인 마을 분석을 통하여 지속가능한 마을 계획 수립의 기초자료를 구축하는 것이 목적입니다. 코디네이터는 사전조사를 거쳐 마을 계획을 원활하게 수립하기 위한 단계별 전략을 만드는데, 이는 전체 기간을 고려한 일정 계획, 계획 실현을 위한 추진 전략, 주민들의 소통 기반을 마련하는 단계입니다. 기본 구상의 단계에서는 주민들이 참여하여 마을 자원과 과제 등 현황에 대해 정확하게 인식하고 우선 과제를 선정하여 세부 사업 추진 가능성을 타진합니다. 현황 인식을 통해 마을의 정체성을 내포한 지속가능한 마을 미래상을 설정하고 실현을 위한 주요 테마와 방향을 설정하는 단계라 할 수 있습니다.
마을계획 구체화란 기본구상 단계에서 설정한 테마별 하부 사업들을 위해 마을 여건을 고려한 세부 계획을 수립하는 것입니다. 사업위의 관계자를 확인하고 협의체를 구성해 추진 일정, 운영 프로그램, 운영 조직, 운영 계획과 함께 필요시 도면화 작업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작성된 마을의제는 다시 마을 주민에게 공유하고 심의를 통해 우리 마을의 대표 계획으로서 승인과 확인의 과정을 거쳐 완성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만들어진 주민의 마을의제는 지속적인 실천과 재작성을 통하여 주민이 주인이 되고 모두가 소통하는 마을 공동체를 이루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 이 과정은 매우 민주적으로 이루어져야 하며 인권, 미래세대, 생태적 문화적 다양성에 대한 존중을 바탕으로 지속가능한 사회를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중요한 밑바탕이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마을의 미래를 그려보세요. 이웃과 대화하고 경청하고 참여하세요.